어린이들도 재미있게 듣는 제일 쉬운 삼국지. 53. 오장원에서 진 별, 공명의 죽음. 오장원으로 옮겨온 이후 공명은 계속해서 위나라를 공격했지만 사마의는 굳게 지키기만 할 뿐 싸움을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공명은 사마의를 화나게 하기 위해 여자들이 쓰는 밑과 속옷을 사마의에게 선물로 보냈습니다. 사내가 계집처럼 용기가 없다는 조롱이었지요. 선물을 받은 사마의는 처음에는 화가 났으나 이내 평정심을 찾고 말했습니다. 공명이 정신이 없나 보구나. 나를 여인네로 착각하다니. 그리고 나서는 선물을 가지고 온 사신에게 물었습니다. 승상은 잘 지내시는가? 이런저런 일들로 많이 바쁘시진 않으시고 식사는 잘 하시느냐? 사신은 공손히 예의를 갖추어 대답했습니다. 마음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승상은 잘 지내십니다. 여러 일을 하시느라 바빠서 늦게 잠이 드시고 식사는 아주 조금만 드십니다. 사신과 이야기를 마친 사마의는 신하들에게 말했습니다. 공명은 큰일, 작은 일 가리지 않고 모두 자기 혼자 처리하고 있구나. 자지도 먹지도 않고 그리하고 있으니 몸이 온전하겠느냐? 얼마 가지 않아 병이나 쓰러질 것이다. 안타깝게도 사마의의 예상은 들어맞았습니다. 공명의 몸이 나날이 쇠약해지고 있었습니다. 주변의 신하들은 모두 공명의 건강을 염려했습니다. 나는 괜찮으니 안심하시오. 하지만 쉬지도 않고 밤낮 없이 일하는 공명의 건강은 쉬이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비위라는 신하가 달려와 오나라의 소식을 전했습니다. 승상의 분부대로 오나라에게 함께 위나라를 치자고 했습니다. 오나라는 30만 대군을 이끌고 위나라로 쳐들어갔으나 만총의 계략으로 모든 군량이 타버렸고 병력도 절반 이상이 죽거나 다쳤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공명은 그 자리에서 쓰러졌습니다. 하늘이 나를 버렸구나, 나를 버렸어. 이때부터 공명의 병은 더욱 깊어졌고 나을 기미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위나라 군대가 쳐들어오고 있습니다. 군사가 달려와 보고하는 소리에 공명이 말했습니다. 내가 병이 난 것을 알고 사마의가 보낸 것이다. 위연 장군은 어서 나가 적을 막으시오. 반드시 막아내셔야 하오. 한편 사마의는 하후패에게 군사를 주고 촉을 공격하게 하였습니다. 만약 촉의 군대가 두려워하면 이는 공명의 병이 매우 깊다는 뜻이다. 그렇다면 조금도 망설이지 말고 촉의 군대를 쳐부수어라. 하지만 촉의 군대가 용맹하게 싸운다면 곧바로 군사를 돌려 달아나야 한다. 그런데 촉나라 위연의 군대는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평소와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결국 하후패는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도망쳤지요. 한편 공명은 지금 이 시간에도 위중한 병세에 피를 토하기까지 하고 있었습니다. 강유, 내 한 가지 당부할 일이 있소. 공명은 강유를 보며 자애로움이 가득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것들은 내가 평생을 공부해 적고 그린 것들이오. 내 장수들을 살펴보니 오직 그대만이 이것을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되어 그대에게 전하는 것이니 부디 잘 써주시오. 이렇게 공명은 자신의 후계자로 강유를 선택했지요. 그리고는 마대를 불렀습니다. 공명은 마대를 가까이로 부른 뒤 귓속말을 했습니다. 알겠소? 내가 죽은 뒤 반드시 일러준 대로 해야 하오. 다음은 병부와 인수를 양의에게 전하며 병사들을 맡겼습니다. 그리고 양의에게 이어서 말했습니다. 위연은 용맹하고 무예가 뛰어나나 쉽게 다룰 수 있는 인물이 아니오. 내가 죽고 나면 반드시 배신할 것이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여기 비단 주머니가 있소. 나중에 때가 되었을 때 열어보시오. 이후에는 유선이 보낸 사자인 이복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죽은 뒤에도 지금의 법에 따라 모든 일을 처리하시오. 함부로 고치거나 없애서는 안 되오. 마대, 왕평, 요하, 장의 등은 모두 나와 오랫동안 전쟁터를 누빈 장수들이니 중임을 맡겨도 된다오. 특히 강유는 지혜와 용맹을 두루 갖추었으니 촉을 위해 위나라를 충분히 막아낼 것이오. 공명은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자신이 죽고 난 뒤 어떻게 해야 할지 당부를 남겼습니다. 그리고 즉시 나를 닮은 목상을 만들게 하시오. 만약 사마의가 쫓아오거든 내 목상을 수레에 싣고 적진 앞으로 밀고 가게 하시오. 공명은 모든 말을 마친 뒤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쓰러졌습니다. 이후 병상에서 승상의 자리는 장왕과 비위에게 차례로 맡게 하라는 말까지 남기고 공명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평생 주군에게 충성을 바치고 나라를 제 목숨보다 아꼈던 공명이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다음 편 예고. 공명이 세상을 떠날 때의 나이는 54살이었습니다. 야사에서는 공명이 자신이 깊은 병에 들었다는 것을 알고 7개의 양초에 불을 붙이고 점을 보았다고 합니다. 이때 유성이 북두칠성을 붉게 물들이는 것을 보고 자신의 죽음을 예상했다고 하네요. 옛날 중국에서는 북두칠성을 관을 메고 가는 사람의 형상이라고 여겼다고 합니다. 이제 공명까지 떠나고 위, 촉, 오나라의 대립 속에서 어느 정도 균형이 갖추어진 정국이 계속되네요. 과연 삼국지의 마지막 이야기는 어떻게 전개가 될까요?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세요.